주산천하 역대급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해 트룩시마 미국 매출 큰 폭으로 증가했다. 그러니까 뭐 시장에서는 트룩시마 잘 팔리는 거 맞냐, 이런 어떤 부분 막 그러는데, 얘들아, 결국에는 큰 폭으로 상승하는 순영업 활동 현금 흐름 적자 폭이 크게 줄어들었다. 자, 미국 트룩시마 경쟁 강도가 높아진 추세, 유프라이마의 신제품 실적을 지켜봐야 된다. 자, 글로벌 판매 개시, 렉키로나주 하반기 매출 본격화에 실적 견인을 기대를 한다. 이런 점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혈액암 바이오시밀러 트룩시마의 북미 시장 점유율 확대에 힘입어서 올해 실적의 호조가 기대된다라는 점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2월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북미 의약품 유통 파트너사 테바가 2020년 트룩시마의 미국 시장 점유율이 24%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주력 제품 램시마와 허주마의 수익성이 둔화된 가운데 항암 항체 바이오시밀러 트룩시마의 덕을 톡톡히 보고, 트룩시마가 정말 어떤 엄청난 어떤 효자 노릇을 한다고 해야 될까요? 효자의 노릇을 하고 있다. 이런 점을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지금 그 셀트리온은 또 실적이 엄청 좋게 나왔어요. 셀트리온도 굉장히 실적을 좋게 나오겠죠. 자, 지난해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운전자본 투자 부담감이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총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더욱 크게 늘어 순영업활동 현금 흐름 적자 규모가 축소됐을 정도로 트룩시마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난해 셀트리온의 실적 트룩시마가 7,977억 원, 야, 49%. 그러니까 거의 절반은 트룩시마가 한다고 봐도 대단합니다. 트룩시마 앞으로 더 잘 나가야 돼 보면. 그런 어떤 부분에서 지난해 2018년 기준으로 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매출이 7,135억에서 15.7% 수준으로 낮았던 트룩시마의 비중이 2019년 11월 북미 지역의 판매 개시를 기점으로 급성장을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자, 트룩시마는 혈액암 치료제로 오리지널 의약품 론슈의 룩투산이다. 의약품의 시장조사 기관은 아이큐비아에 따르면 트룩시마는 지난해 3분기 기준 유럽 시장의 점유율이 38%, 리툭산이 35.8% 앞서고 시장의 1위를 기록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미국 시장에서도 지난해 4분기 기준 점유율이 20.4%로 집계됐고, 특히 미국과 트룩시마 점유율이 지난해 5,998억 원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트룩시마가 매출이 자, 7,977억 원으로 75%에 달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트룩시마의 성과에 힘입어서 지난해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현금 흐름도 눈에 띄게 개선됐고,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실질적 무차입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2017년에 순매수세 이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앞으로의 운전자본 부담감이 좀 높아진다. 앞으로 그런 어떤 부분으로 이렇게 착착착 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네요. 그래서 자, 보면요. 한국기업평가 관계자가 지난해 램시마와 허주마 기존 주력 품목의 경쟁 강도가 높아지면서 유럽과 미국 시장 내 매출 증가가 둔화됐지만 트룩시마의 북미향 매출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외형 성장과 수익성 개선에 이런 어떤 견인차 역할을 했다. 다만 트룩시마의 효과가 올해까지 기대하기 어려울 전망이고, 미국 트룩시마의 그 시장의 판매 가격이 높아 발생했던 변동 대가 환입 규모가 차츰 줄고 있다. 자, 그러면서 트룩시마의 미국 시장 내 경쟁 강도가 높아지고 있어서 신제품의 유럽 출시 이후 시장 침투 양상에 대한 모니터링이 필요하다. 신한영이 얘기해 주는 것은 지난해 실적 성장을 이끌었던 트룩시마의 미국 처방 점유율이 지난 2월 기준으로 20.8%, 수량은 21.3% 여전히 높은 수준이다. 미국 트룩시마의 변동대가 환입 효과는 지난해 4분기 정상화가 되고 있는 것만큼이나 올해 1분기 실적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역성장하고 전망치를 밑돌고 있다. 이어서 코로나19 치료제 렉키로나주의 매출이 3분기부터 본격적, 연들아, 렉키로나주의 실적이 잡히는 순간에 어마어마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최근 램시마 SC 유럽 주요 5개국의 진출을 위해서 약가 등재를 완료한 바, 휴밀라 바이오시밀러 유프라이마도 2분기 유럽 출시 목표로 하고 있고, 코로나19 치료제 렉키로나주 품목에서 유럽에서 품목 허가를 순차 심사 중이다. 그런데 이런 어떤 부분이 되는데 결국에는 앞으로도 실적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좋게 나올 수 있는, 유프라이마가 또 형들아 진격하잖아. 그러니까 이런 어떤 부분에 있어서 큰 그림을 그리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면요, 뭐 시장이 뭐 조금 뭐 좀 이렇게 하락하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데, 뭐 이런 어떤 하락이야 뭐 맨날 뭐 있는 거지만, 얼마 오래 안 가 형들아. 뭐 하락하는 게 뭐 반도체가 어쩌저쩌고 인플레이션이 어쩌저쩌고 얘기를 좀 많이 하는데, 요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한번 재반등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자, 셀트리온헬스케어 너무 이렇게 쉬었어 보면. 자, 형들아 이거 봐봐요. 이 신용에 대한 물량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 아닙니까? 신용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에서 다시 한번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어떤 여지는 충분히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커피 한잔해요. 뭐 오늘 뭐 시장도 안 좋고 보면 그동안에 보면 주가에 있어서 많은 랠리가 펼쳐졌는데 잠시 쉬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며칠 좀 조정받다가 금방 뭐 회복해주는 그런 어떤 모습이 되기 때문에 좋은 종목을 형들아 오히려 더 좀 담는 그런 어떤 포커스를 생각해야 되겠죠. 벤자민 그레이엄 벤 형이 얘기했던 투자자는 가치 기준으로 시장 가격을 판단하고 투기자는 시장 가격에 대한 자신의 가치 기준으로 판단한다. 그러니까 가치 기준으로 시장 가격을 판단하는 게 투자자의 어떤 그런 어떤 숙명이 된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보다 더 좀 큰 그림을 그리면서 형들아, 큰 그림을 그리면서 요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좀 생각을 가지셔야 한다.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런 어떤 시장의 가치, 먼저 가격보다 가치가 우선시해야 되는 게 투자자의 일입니다. 보면. 그럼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가치가 어마어마하지 보면. 그러니까 같이 가야지, 같이. 우리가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형들아. 자, 그런 어떤 부분에서 월봉에 대한 부분 주가에 있어서 많이도 하락했습니다. 많이도 하락한 그런 어떤 상황에서 다시 한번 저가에서 들어올려주는, 다시 한번 이런 어떤 하락세에서 재차 랠리가 펼쳐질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뭐 이러한 어떤 측면에서 다시 터닝해주는 그런 어떤 모습은 금방 나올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일희일비하거나 부화뇌동하면 안 되겠고요. 큰 그림을 그리면서 생각을 한다면 이내 반등세가 나와줍니다. 뭐 주식이라는 게 항상 좀 기다림의 그러한 그러한 시간들은 많은데 그런 어떤 기다림의 시간을 잘 극복을 해야 되는 그런 게 반드시 필요하다. 기다림의 시간 이후에는 여지없이 좋은 어떤 광명의 태양은 반드시 떠오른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주가에 있어서 눌러줬던 부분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 나왔고, 다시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재차 터닝해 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은 충분히 많기 때문에 얘들아, 큰 그림에서 그리면서 나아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아래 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